테니스 엘보, 골프엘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를 잠깐 소개하자면 저는 음, 이런 지압기들을 최초로 네, 제 몸 고치려고 개발했어요. 이천십오 년부터 이렇게 이런 지압기들을 판매해 오고 있는 기적쌤입니다. 안녕하세요. 테니스 엘보, 골프엘보, 다르게 말하면 팔꿈치의 통증으로 고생한 분들 의외로 많이 있습니다. 어, 어떻게 이 테니스 엘보, 골프 엘보를 경추두피 이 지압기를 사용해서 아주 간단하게 돈 거의 안 들이고 예, 이거를 지압하는지 고칠 수 있는지 먼저 따라서 해보고요. 두 번째는 기존의 현대의학과 한의원에서 하는 방법들을 잠깐 살펴보면서 이 지압기로 지압해서 낫는 것과 기존의 방법들을 하는 것과 얼마나 큰 차이가 있는가 한번 비교해 보시면 깜짝 놀랄 것입니다. 먼저 지압을 곧바로 따라서 해보겠습니다. 먼저 바닥에다가요. 지금 여기 책상 위에다 이렇게 놔두고 해도 상관없고요. 바닥에 예, 요가 매트 깔아서 해도 상관없습니다. 여기 경추두피 지압기를 이 방향으로 놓으시고요. 그 다음 여기 보시면 지금 테니스 엘보는 좀 이 부분이 많이 아픈 거잖아요. 이 부분을 네, 여기 지압기 이렇게 된 다음에 가슴을 누르면서 이렇게 한참을 눌러주면 통증이 많이 있는 분들은 상당히 아플 거예요. 그러니까 살살 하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가슴으로 눌러주면 상당히 통증이 심한데 참을 만큼, 참을 만큼만 참으시면서 이런 식으로 아픈 부위를 전체를 이렇게 지압을 하다 보면 점점 점점 통증이 줄어들고요. 한 일주일이나 많게 한 이 주 정도만 하면 네, 무거운 물건 들어도 아프지 않게 됩니다. 테니스를 하든 골프를 하든 이 부분이 너무 뭉쳐 있으면 신경을 누를 정도로 이 근육이 긴장돼서 수축돼 있으면 계속 아프거든요. 근데 이 긴장된 근육, 수축된 근육을 부드럽게 부풀어 오르게 만들어주면 해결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 지금 골프 엘보라고 하는 통증, 팔꿈치 있는 통증은 여기입니다. 그 보이시죠? 여기 이 부분인데요. 여기 이 부분, 이 부분을 이 방향으로, 이런 이 방향으로 놓고 이렇게 경추두피 지압기 위에 이 방향으로 놓고요. 네, 한 손으로만 누르면 약하니까 한 손을 올리세요. 네, 그래서 보통 이렇게만 하면 통증은 오랫동안 이렇게 누르고 있으면 오랫동안 자리를 바꿔서 조금 조금씩 자리를 바꿔서 누르면 해결되는데, 더 세게 하려면은 머리를 위에 올리세요. 또는 가슴을 네, 이렇게 세워서 여기 팔꿈치 상체의 무게를 이용해서 이렇게 누르면 됩니다. 지금 여기가 둥그렇기 때문에 자리를 조금 이동해서 이렇게 누르면 됩니다. 이렇게 한참을 십 초든 이십 초든 삼십 초이든 사십 초, 오십 초, 네, 일 분까지, 네, 처음부터 일 분 하지 마시고요. 처음에는 십 초부터 시작해가지고, 네, 이 통증을 견딜 수 있는 만큼만, 네, 해야지 너무 무리하게 해가지고, 예, 더 아프게 됐다고 그렇게 말씀하지 마시고 적당하게, 적당하게 참을 만큼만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조금씩 자리를, 여기가 둥글기 때문에 자리를 이동하면, 예, 지압하는 부위가 달라집니다. 또는 어떤 방법이 있냐면, 여기가 바닥이라고 하면요, 책상에도 상, 상관없지만 이렇게 손을, 손바닥이 위에 보게 이 방향으로 한 다음에 제일 뒤에 이 부분 있죠. 여기 지금 예, 이 부분으로 아픈 부위를 대고요. 가슴으로 이런 식으로 눌러주면 상당히 셉니다. 이 방법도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한참을 누르고 있으면 막 애릴 겁니다. 통증이 원래 심한 분들은 더 심하니까 적당하게 조절을 해서 이렇게 여기 뒷부분, 여기 보이시죠? 여기 뒷부분으로 이렇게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여기에서 여기 팔까지, 예, 누르는 것은 이런 식으로 십 초 또는 이십 초, 십 초, 이십 초, 십 초, 이십 초 이렇게 해서 방향을 이런 식으로 바꿔가면서 조금씩 바꿔가면서 이렇게 지압을 하면 여기, 여기 모든 근육, 그다음 지금 여기 살짝 보여드리, 보여드리면 방금 여기는 지금 골프 엘보라고 해가지고 여기 통증 있는 분들, 네, 이쪽은, 네, 이쪽은 테니스 엘보라고 해서 여기가 아픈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아픈 부위 시작 전부터 시작해서 이 전체 모든 근육들이 부드럽게 될 때까지 풀어주시면 됩니다. 기존의 테니스 엘보를 치료하는 방법인데요. 이렇게 침 맞아 가지고 속에 근육이 수축된 것, 네, 쉽지 않습니다. 효과는 있는데요. 낫는 과정이 너무 쉽지 않아요. 오래 걸리죠. 시간, 돈 낭비. 그 다음, 네, 지금 이거 그 체외 충격파로 한다는데요. 별로 통증이 심하지 않는 분들은 효과가 있, 있지만 통증이 심한 분들은 예, 병원을 네, 아, <laughs> 오랫동안, 아주 오랫동안 다녀야 될 겁니다. 계속적으로 일하는 분들은 끝이 없어요. 그 다음 이 방법, 네, 이 방법이 뭐라고 하죠? 이 방법, 네, 거의 효과 없습니다. 돈만 많이 갖다 바치는 겁니다. 얼음 찜질한다는데요. 그렇지 않아도 근육이 수축되어 있는데, 예, 여기 아프다고 해서 얼음 찜질하면 나을 것 같죠? 안 낫습니다. 근육이 부드럽게, 아주 깊은 속에 있는 모든 근육이 경직되고 뻣뻣한 근육이 부드럽게 되지 않는 한 이것은 나을 수 없는 것입니다. 예, 부항 뜨는 것은 겉에 표면, 예, 근육을 풀어주는 게 아니라 이것은 예, 겉에 살 있는 혈액순환은 도움이 됩니다. 혈액순환은 도움이 되는데요. 네, 딱딱하고 뻣뻣한 근육, 그 근육이 부드럽게 돼야 통증이 없어지는데 이렇게 해가지고는 안 됩니다. 혈액순환에는 분명히 도움이 됩니다. 네, 이 방법 있죠. 네, 병원 가면 이거 하는데 이거 간에 기별이 안 갑니다. 효과는 분명 있지만 간에 기별이 안 가는 그런 효과입니다. 네, 이렇게 통증 유발점만 골라서 치료하면 될 것 같아도요. 천만의 말씀이에요. 근육 전체가 전부 다 지금 수축돼 가지고 신경을 누를 정도로 지금 통증이 있는 건데 특정한 부위, 통증 유발점만 이렇게 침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딱 하면 될 것 같죠. 네, 될 것 같으니까 이렇게 하죠. 근데 효과 없습니다. 잠시입니다. 잠시. 또 일하면 효과 없어요. 네, 바로 조금 보여, 전에 보여드린 이 경추두피 지압기로 나중에 아주 세게 눌러도 체중을 이용해서 이렇게 가슴으로 누르고, 예, 가슴으로 눌러서 나중에요, 체중 전체로 아주 세게 눌러도 아프지 않다. 그때가 되면 완벽하게 낫는 겁니다. 이 방법만이 근본적인 방법이지 다른 방법은 임시적인 거예요. 그래서 저는 임시적인 것도 물론 좋지만 근본적으로 예, 근육을 아주 깊은 곳까지 부드럽게 만들어서 경직을 다 풀어주면 예, 힘도 생기고요. 악력도 세지고 무거운 물건 들고 테니스 친다든지 그래도 아프지 않습니다. 이 방법을 취하시기를 바랍니다. 이런 지압기 네, 어디서 구입합니까? 물어보지 않으셔도요. 여기 고정 댓글, 이 영상 고정 댓글에 나와 있으니까요. 네, 구입하셔가지고 한번 비교해 보시고요. 다를 겁니다. 배송은 월수금 오전에만 배송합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배송하지 못한다는 점, 네, 죄송합니다. 네, 다음 시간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